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도 능이 찾아 어슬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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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거리면서 좋은 올능이, 좋은 줄능이 꼭 보고 싶습니다. 꼭, 꼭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아, 진짜 오늘은 볼 수 있을런지 한번 또 천천히 천천히 다니다 보면 보이겠지. <laughs> 보이겠지. 꼭 보이겠지. 꼭 볼 듯. 능이 포인트 다 올라왔습니다. 이제 다 올라왔고 또 어슬렁 어슬렁 거리면서 뒤져보면은, 아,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가지를 <laughs> 가지를 부러뜨려 놔서 숨겨, <laughs> 숨겨놓은 것이 숨겨놓은 것이 또 이렇게 능이버섯이, 아, 이쁘구만. <laughs> 누가 숨겨놨을까? 그런데 이거 이렇게 위장술 해놔봐야 아무 효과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쿠집이 얘네들이 땅을 뚫고, 저기도 있네. 저기도 또 위장술 해놓은 게. 우씨. 요렇게. 어우, 좋구만. 어우, 좋았어. 막 나오고 있습니다, 여기 지금. 쿠집이 또 이렇게 가지로다가 <laughs> 이렇게 덮어놓으면 또, 어우, 올릉이가 그냥 아주 또 그냥 막 나오는 것이 아주 그냥 이뻐 죽겠어. 쿠집이 이렇게 덮어놔 봐야 얘네들이 힘들게 땅을 뚫고 나와서, 낙엽을 뚫고 나와서 이제 막 이제 숨통을 좀 튈라 그러는데 쿠집이 또 이거 <laughs> 낙엽으로다가 다시 덮어놓으니 얼마나 짜증이 나겠습니까, 얘네들이. 아, 난 참. 그리고 저렇게 뭐 위장술을 해놓는다고 해서 절대 내 거 되지 않습니다, 여러분들. 그냥 자연적으로 애들이 잘 자랄 수 있게 이렇게 두는 것이 좋지. 쿠집이 그거를, 쿠집이 그거를 숨겨놓으면은, 아, 난 참. <laughs> 아. 그리고 이 버섯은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고 왔다 갔다 해도 틀림없이 틀림없이 내 버섯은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내 버섯은 틀림없이 있다는. 뭐 여튼 땡이야? 또 없어? 어, 이쪽에선 또 바위 틈에서 아주 힘겹게, 아주 힘겹게 자라고 있는 <laughs> 능이버섯들. 아, 나를, 나를 꼭 기다리고 있어라. 누구한테 뺏기지 말고. <laughs> 그리고 한 이 정도 크기면은 지금 종이컵 뒷면 정도 크기인데, 이 정도면 한 요즘 날씨로 따지면 일주일 안에 다 커버립니다. 뭐 여튼 기다리고 있어. 오래 가지 말고 내 가방으로도 들어와. <laughs> 내, 내 가방으로. 어우, 또 기분 좋아졌어. 능이들 보니까. 먹버섯, 까치버섯, 먹버섯, 까치버섯. 아, 조금만. 조금 더 자라야 됩니다, 얘네들은. 더 자라. 두고 갈게. 겁먹지 말고. 안 가져가겠어. 또 다음 포인트로 이동해서 또 이쪽 포인트도 천천히 살펴보고 있는데, 어디 갔어? 어, <laughs> 여기 있네. 지금 이렇게 능이버섯이 또 자그마하게 올라오고 있다는 고로, 능이버섯은 다음 주가, 다음 주 주말부터가 본격적으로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, 여러분들. 그 지금은 유생들이 지금 너무 작아서 밟을 수 있으니까 좀 조심스러운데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좀 철수해야겠습니다, 여러분들. 왜냐? 후집이 또 막 나오는 애들도 밟아서 죽일 수가 있으니까. 아따가라, <laughs> 아따가라, 씨. 다음 주에 이쪽 포인트는 다음 주에 채취 들어가는 걸로 다가.
아, 아 이거 채취하면서 영상이 찍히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영상이 안 찍혔다는. 뭐 여튼 오늘 요만한 거 하나 채취했는데 앞으로 이제 정말 다음 주가 능이버섯 정말 본격적으로 시작될 듯 하고요. <laughs> 하고요. 제 생각인데 작년만큼 능이버섯이 많을 것 같진 않습니다. 많을 것 같진 않고 그냥 적당히 적당히 그냥 나올 듯 요. 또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능이로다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어휴, 흔드니까 또 능이 양이 그냥 어마무시해. 그만 들어. 어휴, 향 달아난다. 향 달아나. 향 달아나. 어휴.